뭐 대통령께서 혹시라도 그런 생각 갖지 않도록 해야 된다. 나는 국방부 장관으로서 절대 반대한다. 반드시 내 뜻을 전해달라. 이렇게 말했다는데 맞습니까?
예, 그 조치를 저를 보고 하셨는데 사실은 제가 거기에 동의하지 않으면 성립될 수 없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이제 그런 생각을 아예 안 하시려고 그러면 제 입장이 중요하겠다는 생각하에서 조금 그 예의에 벗어나지만 제가 경호처장한테 제 뜻을 대통령께 전해달라고 말씀했습니다.
김용현 경호처장에게.
네,
그리고 나서 2024년 9월 6일에 증인은 국방부 장관에서 경질됐죠.
그렇습니다.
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맡은 국가안보실장으로 가셨고요.
예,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8월 13일 날 제가 겸직을 했습니다. 예, 9월 6일까지 김용현 그 후보자가 장관이 될 때까지 그래서 두 가지 겸직을 했고 9월 6일 이후에는 김용현 국방부 장관, 저는 안보실장 한 가지 일만 전념하게 되었습니다.